Shema Israel Adonai Eloheinu Adonai Echad. Baruch Shem Kevod Malchuto Leolam Vaed. Yeshua HaMashiach Adonai Eloheinu Adonai Echad. Baruch Shem Kevod Malchuto Leolam Vaed. 오늘은 맨 마지막 날, 마지막 강의입니다. 제 강의는 10번째고 우리 전명작생 15번, 5번째인데, 우리가 토라를 공부할 적마다 기도할 내용입니다. 여기서 보니까 베스로 시작하죠. 아 발음이에요. 이게 이 발음 기호예요. 바룩 아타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룩 아타 엘로헤이누 멜렉 하올람 아셔 키데샤누 바미츠보탑 베츠바누 라오속 베디브레 Torah. 그래서 영어로는 그 다음 뭐냐면은 Blessed are you, Lord our God, King of the universe, who sanctified us with his commandment and commanded us to engross ourselves in the word of the Torah. 이것을 토라 공부하기 전에, 그러니까 처음에 예배 시작할 때는 슈마, Torah 공부하기 전에는 이 축복기도 끝나고 난 뒤에는 오늘은 Aaronic blessing으로 오늘 끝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지금 마지막 때 히브리 뿌리를 통해서 하는 사역이 엘리야 사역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강의의 제목은 말세 엘리야의 사역, The Elijah Ministry in the Last Days. 이것을 말라기서 4장 4절부터 6절의 말씀을 봉독한 후에 말씀을 나눕니다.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말세 엘리야의 사역. 또 우리가 지금 사이트 이름이 엘리야가 먼저 와서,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는 이 트낙의 맨 마지막 선지자인 엘리야 그 선지자를 통하여 Torah를 기억하게 하는 모세의 법, 또 엘리야를 통하여 아비의 마음, 자녀의 마음 서로 틀려진 것을 돌이키게 하는 이 사역을 이렇게 마지막 말씀에 주셨을까요? 그래서 오늘 이 한 시간 동안은 말세 엘리야의 사역이 무엇이고 엘리야의 사역과 말세 히브리 뿌리 회복 사역하고는 무슨 상관관계가 있으며 엘리야의 사역과 이스라엘과 무슨 관계가 있으며 바알 숭배와 태양신 숭배, 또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혼합제사로 경배하는 일, 엘리야의 메시지와 주님의 재림 준비, Christianity 내에서 바알과 태양신을 섬기는 일, 지금 우리는 과연 엘리야 시대에 살고 있는지, 기독교는, Christianity는 히브리 뿌리를 바탕으로 증거하는 엘리야의 메시지를 환영하고 있는지, 거절하고 있는지, 무관심하는지, 이런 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1970년 이후부터 기독교는 주님의 오심의 재림의 선풍이 일어났는데 그 primer 역할을 한 분이 바로 할 린지 목사님입니다.
저는 94년 이후에 Prophecy Conference를 통하여 이분의 메시지를 많이 듣고 또 직접 만나기도 하고 또 제 사역의 상당한 분야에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에서 다루는 종말론과 지금 히브리 뿌리를 통해서 종말론을 공부하는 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복음주의 기독교, 이 Christianity에서 증가하는 이 종말론은 Torah의 바탕이 아닙니다. 왜? 엘리야의 메시지가 빠져있기 때문에. 이만큼 큰 차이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두렵고 어두운 그 무서운 날이 임하기 전에 내가 엘리야를 보내리니, 종말과 엘리야의 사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메시지가 전혀 반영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오시게 되면은 어제 우리가 배운 two house의 남쪽 주다 베냐민에서 남쪽 유다 왕국과 북쪽의 열 지파의 흩어진 백성들을 이 나머지 유대인들과 흩어모은 자를 모으셔서 한 나라를 이루는 메시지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참 희한해요. 그런데 히브리 뿌리를 통해서 보면은 예수님의 재림의 목적이 그것을 위해서 오십니다. 우리가 어제 two house, 내가 와서 두 막대기를 하나로 해라. 내가 그 나라를 둘로 나뉘지 아니고 한 나라에서 내가 한 왕으로 그들을 다스리라. 이렇게 분명히 종말론의 메시지를 보면은 히브리 관점에서의 종말론과 기독교의 종말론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기독교가 증거하는 이 종말론의 메시지에 히브리 뿌리 모든 관점이 전부 배제됐습니다. 그 참 희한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튼하게 마지막 때 두렵고 큰 날에 오기 전에 내가 엘리야를 보내가지고 외쳐서 모세에게 명한 법 Torah를 가르치게 하라, 기억하게 하라. 이렇게 분명히 explicit, 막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구만. 왜 기독교에는 이와 같은 메시지가 종말론에 빠져 있을까요? 이것은 결정적으로 Christianity tradition 때문에 예수님의 오심도 그 tradition에서 온 것을 바탕으로 종말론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또 빠진 것들이 많이 있는데 말세에는 야곱의 또 에서의 아주 그냥 conflict가 나타납니다. 야곱과의 투쟁, 그 다음에 그 징조로 여러 가지 기독교에서 지적하지 않은 사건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예레미야, 에스겔, 이사야 선지자들은 집중적으로 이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히브리 뿌리 회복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엘리야 사역을 통하여 이것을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Torah가 가르치는 성경적인 시온은 전부 예수님의 재림과 관계 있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먼저 와서 Way to Zion, 시온으로 돌아가서 시온의 길이 무엇이냐, 이것은 전부 예수님의 재림과 관계가 있습니다. 또 Messianic kingdom과 관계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적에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다음에 나라가 임하옵시며 이렇게 가르쳐 주셨죠. 오늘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식사하고 돌아오기 전에 제 전화에 메시지가 왔는데 Messianic Israel Alliance라는 곳에서 막 이메일을 보냈는데 딱 보니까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지금 마지막 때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까? 왜냐하면은 예수께서는 하나님을 높이고 그의 이름을 정말 sanctify, אבינו השמים יתקדש שמך, Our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난 뒤에 나라가 임하옵시며 Thy kingdom come, 이것을 여러분 지금 기억하고 있으면 이 메시지가 왔어요. 이만큼 히브리 뿌리 관점에서 보는 사역자들은요, 늘 예수님의 재림과 같이 지금 그 준비를 하면서 숨을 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주의 기독교는 Torah를 바탕으로 한 성경적인 시온을 집중적으로 다루지 않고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슈아의 예슈아를 기다리는 열 처녀 중에 다섯 처녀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요, 다섯 처녀는 미련한 처녀라는 이것을 통해서 이미 비유를 통해 가르쳐주는 비유는 거의 Torah는 다 비유다. 이렇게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을 보면은 그때 천국을 마치 등을 달고, 여기에 그때에 coming, 그때 오늘날, 그 다음에 바로 Kingdom of God, 이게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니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오므로 다 졸며 잘세. 지금 Christianity는요, 기름을 준비하지 아니하고 다 졸고 있는 상태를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아셨습니다. 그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declared and from the beginning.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마중을 아신 분이에요. 왜? 처음과 나중이시니까. 알레타브. 우리 윤전도사님 여기 알렙타브. 예수와 밑에 알렙타브. 가슴에다 걸치. 처음과 나중에 하나님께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를 보내십니다. 여러분. 잠에서 깨어나라. 기름을 준비하라. 예수께서 킹덤을 가지고 지금 오시는데 정신을 차리라. 이것 때문에 예수께서는 여러분과 저에게 히브리 뿌리를 통해서 모세의 명한 법 토라를 기억하게 하시고 지금 히브리 뿌리를 통해서 자꾸 기억합니다. 슈마를 찬양하면서 기억하고 그 다음에 엘리야의 메시지를 통하여 우리의 영을 주님의 오심을 단장하는 이것으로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의 메시지는 엘리야의 메시지입니다. 엘리야의 메시지가 아니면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우리가 아침 시간에 공부했던 The Way of God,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의 웨이를 가르쳐줬고 백성들에겐 그의 액션을 가르쳐줬죠. 그런데 지도자는 하나님의 웨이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길을 알아야 돼요. 그런데 그 길이 어디서 발견되느냐? 토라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본문 말씀 다시 봉독을 합니다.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한 법 Torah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은 누구든지 다 압니다. 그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라. 그런데 마태복음 17장을 보면은 이제 제자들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묻자 그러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트낙에 이미 엘리야가 온다고 했으니까 제자들은 Torah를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물어봤습니다. 기자회견 하듯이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우리의 예수께서도 제자들의 질문에 아, 트낙에 엘리야를 먼저 보낸다. 왜 엘리야가 먼저 옵니까? 그랬더니 예수께서 과연 엘리야가 먼저 와서 사명했다. 그런데 그 엘리야의 사역은 restoration of all things. 히브리 뿌리는 모든 것을 회복하는 엘리야의 사역입니다. 왜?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히브리 뿌리 회복은 모든 것의 회복입니다. 모든 것이 어디까지? 가정, ministry, 사업, 인간, 자녀 문제, 결혼 문제, 재정 문제. 지금 United States government의 deficit 빚이 막 trillion 회복이 필요합니다. 재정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국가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중동의 평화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의 회복을 위하여 엘리야가 마지막 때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오기 전에 옵니다. 그래서 이것이 시급합니까? 시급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urgent합니까, 여러분? 그런데 과연 교회가 이와 같은 아버지의 way, 야훼의 way를 깨닫고 그렇게 ministry를 합니까? 엘리야의 사역의 메시지가 지금 전 세계 교회에 반드시 그 메시지와 ministry의 주종이 되어야만 됩니다. 지금 교회를 세웠다 하면은 엘리야의 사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종들을 통하여 엘리야가 먼저 와서 Way to Zion, 뭐 엘리야 ministry, 마지막 때 전부 아버지의 way를 아시는 하나님의 종들은요, 거기에 튜닝을 맞아가지고 막 히브리 뿌리를 막 통해서 엘리야의 메시지를 지금 받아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majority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8장에 보니까 엘리야의 사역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내게서 58장 22절 내게서 날짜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황폐된 것을 회복하는 건 뭡니까? Re-establish. 황폐된 것을 다시 일으키며 너는 역대 파괴된 기초, 기독교의 신앙의 기초가 파괴될 때, 처음부터 뿌리채 파운데이션이 파괴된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쌓으리니 부서진 것을 수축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수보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이 마지막 때 엘리야의 사역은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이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한부입니다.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천년 만년 이 땅에서 우리가 하는 이 사역을 하면서 언제든지 하나님이 뭐 그걸 하라고 때가 되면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시간이 없어요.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 시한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걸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깨어있는 메시지를 통하여 주의 종들이 안 외치니까요. 이제는 막 소셜 네트워크까지 그냥 동원돼가지고 성도들을 케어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목자를 신뢰하지 아니하신다. 옛날에 목자를 통해 양떼를 먹여라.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만히 보시니까 목자들이 양떼를 주인이 원하는 대로 안 먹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신뢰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통하여 unconventional 방법을 통하여 양떼를 맡기는 일. 이것이 히브리 뿌리 운동입니다. 그래서 저도 같이 참여하고 있는 팟캐스트에 저는 한국말로 통역, 아니 뭔가 메시지를 전하니까 majority는 아니죠. 그런데 그 숫자에서 제가 히브리 뿌리를 외치니까 상당히 높은 숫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기독교 내 서클에서도 유독 히브리 뿌리를 외치는 메시지가 막 top이죠. 막 사람들이 궁금해요. 교회 가면 못 들으니까 막 뒤져가지고 막 서핑해가지고 막 찾아서 좀 듣습니다, 여러분. 이게 놀라운 사건이죠. 하나님이 개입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목자들이 그 일을 안 하니까 목자장이 직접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 엘리야의 사역은 예수께서 목자장이 되셔서 직접 양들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바이패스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시편 119편 34절과 35절을 보면은 나로 깨닫게 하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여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주의 계명의 첩경으로 행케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라. Torah는 그 예수와의 길을 수축하는 모든 대로를 준비하는 일에 의의 첩경이에요. 의의 첩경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종 모세에게 명한 법을 기억하게 하라. 이것이 첩경이기 때문에. 또 시편 119편 105절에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잠언 6장 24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